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이번 가을 추위가 절정에 달하고 있습니다. 파란색을 띠는 지역이 0도 이하로 떨어진 곳인데요. 중부와 남부 내륙 대부분 지방이 영하의 기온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도 용평의 경우는 영하 6.1도까지 떨어졌는데요. 때문에 얼음이 얼고 서리가 내리는 곳이 많을 것으로 보이니까 농작물 관리 잘 하시고요. 출근길 옷 따뜻하게 입고 나오셔야겠습니다. 다행히 이번 추위는 오래가진 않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는 평년보다 낮은 기온을 보이겠지만 낮부터는 기온이 오름세를 보이면서 모레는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현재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지만 강한 바람은 멈추면서 느끼는 추위는 덜하겠습니다. 전국의 종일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 3도, 수원, 대전, 청주 1도, 춘천 영하 2도로 쌀쌀하겠지만 낮 기온은 15도에서 16도로 어제보다 조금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도 아침 기온 전주 0도, 대구 2도에 머물겠고 낮에는 15도를 웃돌겠습니다. 동해안 강릉 5도에서 15도, 울진 2도에서 16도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을 중심으로 높게 일겠는데요. 동해상에서는 오전까지 4m로 매우 거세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이번 주말 기온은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지만 비 소식이 있습니다. 토요일 오후부터 전국에서 비가 시작돼 충청 이남과 강원 영동지방에서는 일요일 오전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상 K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